네, 안녕하십니까. NH선물 외환 이코노미스트 김승혁입니다. 금번 NH선물의 꼬꼬한 시간에 다시 오신 걸 환영드립니다. 저희 오월 꼬꼬한 꼬리에 꼬리를 무는 환율 이야기 시간의 주제는요. 이번 주제는 본체 만체라는 제목을 통해서 가져왔습니다. 본체 만체, 이게 어떤 의미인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어, 제가 판단했을 때 지금의 외환시장은, 특히 외환시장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거시경제는 중앙은행과 시장이 서로의 입장과 주장을 더 내세우고 상대의 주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어, 시장의 환율이라든지 채권의 금리 같은 것들이 큰 변화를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본체 만체라는 제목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시장과 중앙은행은 각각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 두 가지 입장이 좀 상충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떤 제한된 박스권 내에서 큰 변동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월 역시도 비슷한 흐름을 보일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오월 환율 예상 추이는 상단은 천삼백오십 원, 하단은 천이백구십 원 정도로 설정을 했고, 어, 레인지 자체가 넓지는 않지만 그 넓지 않은 레인지에서, 어, 오르락 내리락 자주 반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입장들이 좀 상충하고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오월 들어서 다행히도 저희가 금융안정 우려에 대한, 어, 우려가 좀 내려왔습니다. 중앙은행이 판단했을 때 본인들이, 어, 만들었던 비티에프피라든지 디더블유에이 정책들이 나름 활동이 잘 되었고 실적, 은행의 실적들이 개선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시장은 이에 따라서 초점을 원래 본인들이 맞춰놨던 초점, 물가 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했는데요. 그런 어떤 초점을 좀 더 가속화하는 지표들이 몇 개가 좀 더 확인이 되었죠. 왼쪽 하단 그래프 보시면 이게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최근에 미국이 거두어들인 세수를 좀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세금을 얼만큼 벌었느냐에 대한 얘기인데, 이천이십삼 년 왼쪽에 녹색 선을 보시면, 어, 이천이십이 년보다 좀 더 줄었죠. 세금, 거두어들인 세금이 좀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어, 오른쪽 파란색 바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어, 오히려 지출한 세금은 더 많이, 어, 발생을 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올해 들어서 거두들인 세금은 적은데 나간 세금이 많다는 거죠. 재정적인 여유가 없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른쪽 그래프는 정부의 지갑인데 티지에이 계정 잔액을 보시면 어, 상당히 많이 낮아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현재 가지고 있는 돈도 많지 않은데 거두어들인 세금도 적고 나간 돈은 이미 많다라는 거는 유동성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수단 자체가 정부 차원에서는 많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유동성을 추가적으로 가져오려면 부채 한도 협상을 어느 정도 잘 해결을 해서 어, 본인들이 채권을 더 많이 발행해서 돈을 가져와야 되는데 지금 부채 한도 협상 자체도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이죠. 환경, 금융 환경 자체가 좀 긴축적인 환경이 조성되지 않을까라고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달러 면에 있어서는 상승 재료로 좀 활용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정학적 리스크 역시도 점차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중국의 반격이 좀 시작되고 있는데 왼쪽 그래프, 아, 왼쪽 그림을 보시면요. 이란이랑 사우디아라비아가 서로 하-, 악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사이에는 중국이 들어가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이 서로 맹방국가였기 때문에 저 가운데 포지션은 미국이 있어야 마땅하지만 중국이 저기 안에 들어온 거죠. 미국을 좀 자극하는 현상이고요. 어, 중국 입장에서는 본인만의 세력을 중동 국가를 통해서 구축하겠다라고 지금 나름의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러시아 내에서는 심지어 달러보다 위안화의 결제 수단으로서의 가치가 더 올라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중국과 미국이 싸우면 아무래도 우리나라 원화 입장에서는 좀 더 약세 요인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 정리를 하면 지정학적 위험은 우리나라 환율 면에 있어서는 상승 재료로 확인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역내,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체적인 문제도 여전히 있습니다. 무역 수지가 여전히 좀 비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대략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후로 꾸준하게 거의 음수 적자를 보이고 있는 무역 수지이고, 앞으로의 무역 수지가 어떻게 될 거냐라고 했을 때도 단기적인 반등은 좀 어려워 보인다라고 했을 때 무역 수지는 우리나라에게 달러를 벌어다 주는 수단이잖아요. 근데 이제 달러가 공급될 만한 수단이 많이 약해졌다라는 거는 달러가 좀 귀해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 내에서는. 이 역시도 어, 아무래도 환율 입장에서는 상승 압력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왜 우리나라 무역 수지가 안 좋냐라고 했을 땐 세부 항목으로 좀 보면 오른쪽에 반도체라든지 컴퓨터, 뭐 엘시디 디바이스 같은 것들이 아무래도 적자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역내, 역외, 어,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어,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 그리고 중앙은행의 긴축 의지 등은 환율의 상승을 좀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반대로 일부 다른 참여자들은 물가가 내려오지 않았냐라는 반문을 같이도 진행을 합니다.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독일의 피피아이가 예상치보다 훨씬 하회하는 모습을 그려냈죠. 어, 씨피아이, 미국의 씨피아이와 미국의 피피아이 역시도 비슷한 흐름을 좀 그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에너지 가격이 안정화되다 보니까 그거에 따른 기저효과로 물가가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가가 내려오면, 어, 연준, 중앙은행들 입장에서는 긴축 환경을 지속할 만한 근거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물가의 하락이 지속적일 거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달러가 내려올 거고 우리나라 환율도 좀 내려올 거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어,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어, 그러면 중앙은행 입장에서 긴축을 지속하는 이유를 살펴보면 아무래도 서비스 산업, 서비스 물가가 계속 높다라는 건데, 서비스는 어, 노동 집약적인 산업입니다. 사람들이 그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 산업이기 때문에 노동시장이 뜨거울수록 어, 서비스 산업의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연준의 핵심, 어, 의제 중에 하나인데, 반대로 노동시장이 조금씩 크랙을 보이게 된다면 이러한 논리 자체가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이죠. 최근 노동시장은 점차적으로 조금씩 되돌려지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 보시면, 어, 잡 스위처의 모습이 많이 내려왔죠. 박스 안을 보시면 이직에 대한 욕구가 많이 줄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Job stayer, 현재 직장을 유지해야겠다라고 의지를 표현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동시장이 더 이상 노동자들에게 그렇게 유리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어, 최근, 어, 올해 들어서 해고자 수가 얼만큼 늘어났는지를 작년 대비 좀 수치로 표현을 해놨는데, 테크놀로지뿐만이 아니라 retail, financial, health service, 어, 그 다양한 분야들에 있어서 많은 해고자 수가 증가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용시장이 조금씩은 돌아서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노동시장에 돌아서는 속도가 얼만큼 빠르냐를 저희가 좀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아, 다행히도, 어, 둔화의 속도가 그렇, 어, 그렇게까지 가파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저희가 노동시장이 얼만큼 효율적이냐를 판단했을 땐 베버리지 곡선을 통해서 판단을 하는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어, 저 검은색 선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의 그래프고요. 그 회색이나 노란색, 빨간색 그래프가, 어, 그 이전 수치들입니다. 저 선이, 검은색 선이 저 파란색 화살표 방향으로 내려와야 노동시장이 효율적인 건데요. 왜냐하면 이제 job opening rate이 내려감과 동시에 실업률이 내려가는 모습이, 어, 저 화살표 방향에 따라 내려오는 거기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일자리가 필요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나, 내게 필요한 일자리가 바로바로 매칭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다행히도 제가 판단했을 때 지금 노동시장은 조금씩 효율적인 방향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경제활동 참가율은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경제에 다시 뛰어들고 있습니다. 다만 평균 임금은 내려오고 있죠. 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로는 돌아오곤 있지만 본인들의 임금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욕심을 부리고 있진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잡 오프닝, 열려있는 일자리에 어, 사람들이 빠르게 좀 채워지고 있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다. 노동시장이 아무래도 점차적으로 효율적으로 좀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업률이 급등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잡 오프닝이 급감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라기보다는 서서히 둔화되고 있는 모습, 즉 어, 노동시장이 연착륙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논리를 좀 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연착륙인 시나리오 속에서는 골디락스에 대한 얘기도 같이 거론이 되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달러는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를 자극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하방 압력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시장은 평가를 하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 역시도 이러한 분위기 속에선 아래쪽 방향으로 압력을 받을 수 있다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환율이 오르는 것보다는 내리는 쪽을 조금 더 우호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 한국은행과 국민연금의 통화스왑 체결이라든지 아니면 왼쪽 그래프의 토, 아, 예, 왼쪽 도식화를 통해서 제가 나타냈듯 한국은행 입장에서 그리고 이제, 어, 국민연금 입장에서 본인들이 해외 자산을 투자할 때 헤지 비율이 많이 올라갔다. 기존, 어, 오, 십 퍼센트에서, 아, 기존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는 내용을 좀 담아놨습니다. 헤지 비율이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시장엔 어떤 영향이 줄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땐 실질적인 달러 공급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환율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원화의 가치가 달러의 가치보다 조금 더 귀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환율은 아래쪽 방향성으로 베팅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근거가 될 수 있고요. 어, 외환 보유고 오른쪽을 통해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어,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좀 급등한, 아, 반등하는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외환 보유고가 많다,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했다라는 거는 환율 방어를 위한 총알이 좀 남아있다 정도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봤을 때도 환율의 상승 흐름보다는 하락 흐름에 조금 더 우호적인, 어, 제도적 차원을 마련해놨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장표와 지금 말씀드린 장표를 통해서 논리가 어느 정도 상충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어, 지금 시장 내에서는 긴축 환경이 지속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달러는 상승하, 상승한다고 보는 게 맞아 라는 논리와, 아니야, 우리나라 무역 수지를 봐봐. 그리고 이제 정부 차원에서도 상승보다는 하락 압력에 좀 더 우호적인 환경을 마련했어. 그리고 노동시장 같은 경우에도 연착륙을 지지하고 있고 물가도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으로 보는 게 맞아 라는 두 가지의 논리가 상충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아무래도 어, 환율 입장에서는 서로의 논리가 뒤섞이는 만큼 좀 변동성을 크게 보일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의 꼬꼬한 시간은 여기서 우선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오월 아무래도 상승 밴드와 하락 밴드가 지켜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서로 뒤섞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서로의 논리를 서로가 이해를 하고 반대의 입장에 어느 정도의 어, 합리성이 있는지를 깊이 고민하시는 그러한 어떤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NH선물의 김승혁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